봐봐.
어, 안 가는데 얘?
봐보자.
추운가?
어, 언니 일로 와.
들어간대.
언니야. 이게 뭐야?
<laughs> 신발 자국 나.
<laughs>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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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야, 이거 봐. 오, 춥다. 야. 오, 오, 오.
어, 누구야?
야, 눈. 눈이야, 눈. 이거 눈. 눈.
오빠가 가, 오빠가 가.
가자.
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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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
<laughs>
이 가자.
먹어, 막 먹어? 얼, 얼음에다 그러 먹는 거 아니야?
먹어 먹어 먹어.
야, 배탈 나, 배탈 나.
차가워, 너 차갑고 너무 차가워. 뭐야, 이게 뭐야? 옷이 얼어 죽겠다.
가봐, 오빠가 가봐, 오빠 가봐.
춥다, 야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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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먹어 먹어 먹어.
저 먹고 있어 지금.
뿌니 뿌니 일로 와.
너무 정신없어.
오.
어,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저렇게 걸어.
일로 와.
귀여워. <laughs> 저렇게 뛰어.
먹어.
어, 저 뭐, 뭐 나뭇잎 먹는데?
이파리, 이파리.
<laughs> 왜 저렇게 저렇게 걸어?
아, 추워, 추워. 먹지 마, 먹지 마, 추워.
뿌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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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 걸렸어.
귀여워. 왜 저렇게 걸어?
이 차 마치 우리 아빠가 세운 것처럼 세워놨어.
그러니까
아니, 아빠 자리에다가 아빠 이거 찍어서 보내봐.
차도 똑같아.
아빠한테 찍어서 보내봐 이거.
뿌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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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아, 여기 사람 있네. 근데
어. <laughs> 왜 저렇게 걸어? 추워.
어, 가자.
귀여워.
찍어봐 사진으로. 이거 얼굴 안 보인다.
오빠 나와봐.
이제
<laughs> 쟤 왜 저래?
사진 이상해서 그렇지 다리.
쟤 왜 저래?
<laughs> 다리가 이상해서. <laughs>
뭐 먹어.
먹어 먹어 먹어.
사람들이 여기서 뭐 하냐 이렇게 생각하겠다.
아니야.
뿌니
<laughs> 좋은 거야, 싫은 거야, 왜 저러는 거야?
눈 오면 좋대더니 강아지.
들어갈까?
어. 눈 이제 봤으니까 됐어.
근데 다 들어갔어, 눈이.
진짜 눈이 다 들어갔어.
괜히 시켰어.
아니, 한번 경험해 보는 거지 뭘.
가자 가자 뿌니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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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많이 안 시켜야 되잖아.
이제 미끄러졌어, 미끄러졌어.